나실인은 여러분 아신 대로 민수기 6장 2절로 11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일정 기간 동안 사람에게 어떤 사명을 주시고자 어떤 특별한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일정 기간 동안 나실인, 즉 바쳐진 사람으로 쓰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기간이 지나면 이제 그 나실인의 상황이, 신분이 벗어지는데, 유독 삼손의 경우에만 평생, 그것도 태 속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나실인으로 하나님이 바쳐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6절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이 사자를 아내가 만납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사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하나님의 사자는 창세기 22장에서 여러분 아시는 아브라함이 만났던 하나님의 사자를 이야기하는데, 이 사자가 이 마노아의 아내가 보기에는 아마 선지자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편도 아내도 염소를 잡아서 그에게 대접을 하고 이름을 물어보고 하는 걸 보면 하나님의 천사처럼 보이는, 아주 하나님의 선지자처럼 사람처럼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이죠. 그런데 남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것을 다 이야기를 하죠. 6절에 보시면 남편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선지자인데 꼭 천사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더라. 그렇게 남편에게 이야기하면서 심히 두려워서 어디서부터 왔는지 그리고 이름이 무언지를 그도 자기도 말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두려웠다. 그러면서 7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불임인 내가 임신을 하면 아들을 낳는데 몇 가지를 당부를 하더라. 포도주를 먹지 말고 독주를 마시지 말고 어떠한 부정한 곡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빠진 게 하나 있어요. 5절을 한번 보시면 그 천사가 나타나서 5절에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 뭐가 빠졌냐면 마지막 부분 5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당신이 낳을 아들이 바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라고 하는 내용을 잊어버립니다.
사람은 참 그렇죠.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습니다. 아들을 낳는다는 게 얼마나 불임 여성에게 있어서 한 맺힌 일을 해소하는 겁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얼마나 독주를 안 마셔도 좋고 부정한 것을 안 만져도 좋습니다. 머리에 삭도를 안 대는 건 물론입니다. 아들만 낳게 해주세요. 여기에는 관심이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아이라는 것은 까맣게 잊어버려요. 이 세상에는 이유와 목적이 없이 태어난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과 저 또한 어떻게 생각하든, 남이 어떻게 생각하든, 내가 어떻게 생각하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그 능력을 통해서 뭔가를 이루시기 위한 약속을 주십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이 분명한 사람이 있어서 순교까지도 하고 그리고 전재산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이 약속이 있는지 사명이 있는지 모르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자관 마노아의 아내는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고도 중요한 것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이 남편이 기도를 하죠. 지난번 특새 때 말씀드렸다시피 마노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8절에 멋있죠? 아버지가 태어나지도 않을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어떻게 이 아이를 키워야 될지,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알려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참 세상에 이런 아버지가 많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자 참 제가 이 말씀에 은혜를 받은 것이 8절 이하에 보시면, 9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세요. 저는 이 말씀이 참 은혜가 됐어요. 하나님, 내 와이프에게 나타나셔서 이런저런 말씀을 하셨는데 다시 나타나셔서 제게 아버지지 않습니까? 아버지로서 제가 어떻게 아이를 위해서 그 아이를 가르쳐야 될지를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하자 하나님이 9절에 기다리셨다는 듯이 나타나셔서 9절 말씀 보시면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8절에 말씀하시니까 9절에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소라는 기도에 어떻게 행할지를 알려주세요. 그 어떻게가 뭐냐면 삼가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나눌 말씀의 핵심 중에 중요한 거죠. 삼가라고 하는 샤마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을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지키다라는 뜻입니다. 신명기의 말씀 6장과 똑같은 말씀이죠. 삼가 지키라, 조심하라 하는 내용입니다. 조심하지 못해서, 지키지 못해서 인생이 얼마나 불행한 경우를 우리가 맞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 아침 짧은 시간에 여러분과 나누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뭘까 하는 거예요. 그것은 사명을 깨닫고 사는 것입니다. 자식 낳아서 열심히 가르쳐서 대학 졸업시키고 취직시켜서 여자 만나 남자 만나 결혼해서 아이 낳고 살만한 집 하나 챙겨주고 그러면 된 거지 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기독교인의 생각이 아니죠. 늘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에게는 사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적어도 우리에게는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은 약속을 주신 거예요. 제가 내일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이런 사명이 없으니까 인생을, 성직을 돈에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돈을 위해서 자신의 거룩한 직분을 팔아넘기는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얼마를 갖고 사느냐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어떻게 사느냐죠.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노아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어떤 아이를 갖고 어떤 아이를 키워서 남부럽지 않게 어떻게 그 아이를 이름을 높이고 그 아이가 남에게 부러움을 살 만한 사람으로 살게 하느냐에 관심이 없고요. 하나님이 이 아이를 주신다고 하니 이 아이를 그러면 어떻게 키워야 될까요? 라고 하나님께 여쭈어보는 아버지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이, 나이를 먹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제는 돈도 못 벌겠구나, 출세도 못하겠구나 하는 자포자기에서의 의미가 아니고, 얼마나 갖고 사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을 묵상을 이 말씀을 새벽 기도를 준비하면서 생각하게 됐습니다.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사자가 두 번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이 똑같아요. 아내에게 말씀하셨던 내용이나 그리고 남편에게 말씀하셨던 내용이나 똑같습니다. 물론 아내를 통해서 두 번 말씀하시는 거지만 하셨던 말씀을 두 번 다 반복하시는 거죠. 무슨 말씀일까요? 그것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으로 세상을 본받지 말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독주를 마시지 말게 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말게 하고 그리고 머리에 칼을 들이대지 말고, 스킨헤드라고 머리를 빡빡 깎는 거거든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런 세상의 풍습을 따르지 말고 샤마르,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지켜서 조심해서 양육을 해서 내가 내게 지시하는 대로 가르쳐서 이 세상을 구원할 사람으로 만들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는 변함이 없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매 순간의 삶이 제 자신을 어떻게 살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우리 자녀를 어떻게 키우면 좋겠습니까? 가르쳐 주세요. 우리의 관심이 얼마를 더 가졌으면 좋겠습니까? 라기보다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는 것에 대한 초점을 맞추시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얼마가 아닌, 얼마나가 아닌 어떻게 라는 생각으로 살아가셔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그에 따른 열매인 약속을 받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얼마나 갖느냐에 마음을 쏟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누가 얼마나를 갖느냐에 초점을 맞춰서 전쟁과 같은 삶을 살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 어떻게 초점을 맞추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아버지, 계시를 받은 어머니, 두 내외가 부산하게 움직이며 이 벌어질 일을, 이 맡겨진 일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는 모습이 암울한 세대에 참으로 아름답게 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도 얼마나가 아닌 어떻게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서 박범식 장로님 어제 퇴원하시고 계속 통원 치료를 받겠습니다. 남미선 집사님 오늘부터 암센터에서 항암 치료를 받겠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말씀드린 대로 이순철 성도님 폐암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의 환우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과 미자립교회 농어촌교회 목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따라 우리의 소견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빛 가운데 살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모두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무탈하게 하시고 오늘도 예배 가운데 은혜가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옵소서.